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는 것 같아요.
예, 오랜만이에요.
네, 우리 오늘 여기 모인 이유 다 알고 오셨죠?
그 초대장을 받고 왔는데요. 여기에 이미지가 하나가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저도 받았는데요. 야, 봉준호 감독님 영화 속 한 장면이 이 초대장 안에 포함이 되어 있더라고요.
저희가 본격적인 토크를 위해서 근처에 있는 카페로 들어왔는데요. 이 카페가 실제로 기생충 촬영할 때 스태프들이 자주 찾았던 카페라고 해요. 오늘 첫 번째 장소는 기생충 속 명장면에 등장했었던 계단과 터널이 있는 자하문 터널입니다.
네, 바로 이 앞에 그 터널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는데요. 그 영화 속에서 기택네 가족이 억수같이 쏟아지는 비를 그대로 맞으면서 힘겹게 내려가던 계단이 있는 곳이죠. 저는 그 계단을 보면서 그 신화 속에 등장하는 정말 한없이 이어지는 그 무한의 계단 이미지를 느꼈는데요. 그 영화 속에서 이 기택네 가족 집에 올라가기 위해서 정말 긴 시간 힘겹게 올라갔던 그 가족들이 마치 추락하듯이 내려올 때는 정말 한순간이었거든요. 이 봉준호 감독은 기생충이라고 하는 제목처럼 그걸 비유법으로 다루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화 속에 등장하는 뭐 반지하집이나 또 내려가는 계단의 이미지 같은 것들을 보면 낮은 곳에 사는 사람들이 더 많은 피해를 입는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을 굉장히 시각적이고 그 상징적인 이미지로 보여주고 있죠.
저는 자하문 터널 그 장면을 보면서 축축 젖어있는 그 기택, 기정, 기우 이 세 명의 캐릭터가 마치 그 벌레처럼 내려가지 않았나. 그래서 마치 이 영화의 제목인 기생충과도 뭔가 연관지어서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건 아닐까 이렇게 한번 또 생각해 봤고요. 또한 이 터널은 계급 이동의 전환점 혹은 이제 다른 두 계급의 교차점이라는 의미도 갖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요. 오른편 인도에서 이제 기택 가족이 지나갈 때 왼편에서는 차가 한 대 빠르게 지나가는 그 장면이 포착이 됩니다. 그 장면을 봤을 때 한편으로 이제 기태 가족이 뭔가 차라도 있었다면 아니면 뭐 돈을 좀 더 가지고 있었다면 뭔가 계급 이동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더 상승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상상도 좀 해봤어요.
네, 저도 뭐 두 분이 말씀하신 거를 동의하면서 좀 같은 맥락에서 이 터널이 갖고 있는 상징성이 있잖아요. 많은 영화들에서 터널을 사용을 하는데 봉준호 감독님도 그렇고 그 약간 휘어있기 때문에 어떤 공간으로 이어질지 알 수 없고 그 끝에 뭐가 있을지 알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터널로 진입하면서 그 암담함과 이 가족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상황을 잘 암시했다고 봅니다.
I think tunnels and apartments or basements, I think, really capture Bong Joon-ho's style visually, but also thematically as well. They're very confined spaces, which he often collides it with or puts together with these more open spaces. And so you have the stairs, and they're walking down the steps, and then you have this enclosed space, the tunnel. And I think it just works really beautifully in terms of his narrative structure.
와, 굉장히 좋은 해석이시네요. <laughs> 최근에 온라인에서 핫한 영상이 있는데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그 한국관광공사에서 제작한 Feel the Rhythm of Korea 그 홍보 영상 이제 서울 편이 있는데요. 저희가 앞서 다녀왔던 자하문 터널의 그 계단이 담겨 있더라고요.
근처에 서촌 있는 거 아시죠? 네, 서촌이 조선시대부터도 그 문화예술인들의 중심지였다고 하거든요. 그 윤동주 시인은 문학으로 항일 운동을 했는데요. 기생충은 어떻게 보면 영화를 찍어서 어떤 사회적인 문제점들을 지적했었던 그런 문화 운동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함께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서촌하면 궁궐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 서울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무려 5개의 궁궐이 한 곳에 모여있는 도시라고 하거든요. 경복궁 근처에서 한복을 빌려 입으시고 이 통인시장에서 도시락 체험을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여기가 옥자가 뛰어다니던 회현 지하 쇼핑센터입니다. 옥자의 촬영지인 이곳 회현 지하 쇼핑센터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This scene is one of my favorite scenes from the film, and I think it really captures what Bong Joon-ho is very, very good at. You have this confined space, it's underground, and there's chasing, there's so much running in his films, and I think these kind of collide, and it generates lots of tension, and it makes it richly entertaining.
그 명동이 시내 한복판에 있잖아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에게는 가장 번화한 곳으로 알려져 있고 쇼핑하러도 많이 오고 외국인 관광객들에게는 뭐 필수 코스 중에 하나죠, 관광에. 이렇게 잘 알려진 곳인데 그러다 보니까 옥자가 추격을 피해서 도망 다니고 하는 그런 그 난리통 표현하는데 가장 적절한 곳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저도 평론가님 의견에 동의하고요. 저는 이 회현 지하 쇼핑센터가 선정된 이유는 뭐 두 가지 정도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이제 하강의 동선을 강조하기 위해서가 아닐까. 영화 초반부에 천장이 없는 높은 산속에서 자유롭게 길러지는 옥자의 모습이 등장을 하잖아요. 하지만 꽉 막힌 지하에서 느껴지는 답답함과 차가운 도시의 이미지가 강조되는 이곳으로 옥자를 계속 내려보내면서 가두게 되는 거죠.
봉준호 감독 역시 그 인터뷰를 통해서 밝히셨는데 이 자연과 도시 이 두 세계를 대비시키기 위해서 이 회원 지하 쇼핑센터를 장소로 설정하셨다고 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슈퍼돼지 옥자의 크기를 부각하기 위해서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 내용 역시 봉준호 감독의 인터뷰를 통해서 제가 들었는데 회원 지하 쇼핑센터가 좀 오래된 장소이다 보니까 천장도 낮고 이제 폭도 좁고 이런 공간이 필요했던 모양이에요. 특히나 슈퍼돼지 옥자의 크기를 부각하기 위해서는 마침 이런 장소가 적합했던 거죠.
네. 크기가 거의 코끼리 정도 될까요? 좀 천장이 부딪혔었죠?
그리고 또 우리가 앞서 기생충의 촬영지를 보면서 이 하강하는 계단의 이미지라던가 이 반지하방이라는 설정의 의미 같은 것들을 좀 살펴봤었는데요. 그런데 이 기생충보다 앞서 만들었던 이 옥자라는 작품에서 길게 이어졌던 추격전의 종착점이 바로 이 지하 쇼핑센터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의미심장한 것 같아요. 또 이 옥자가 지하 쇼핑센터에서 이 유리문에 이 부딪히는 장면은 그 전까지 정말 자유롭게 뛰어놀던 이 옥자가 완전히 새로운 난관에 부딪힐 거다라는 걸 좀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죠.
이제는 차량이 다니지 않는 고가도로를 시민들의 발길이 닿는 쉼터로 탈바꿈한 곳이 있다고 그래서 저희가 이쪽으로 오면서도 한번 다녀왔었죠? 네.
네, 맞아요. 바로 서울로 7017이라는 곳인데요. 답답한 도심에서 좀 휴식을 느끼고 싶을 때 거닐기 딱 좋은 곳인 것 같았어요.
네, 저도 예전에 한번 가봤는데 정말 되게 좋았어요.
Oh, good. Yeah.
그리고 또 서울로 7017이 끝나는 지점에서 이 남산 쪽으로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백범광장이 나오거든요. 그 바로 독립운동가 백범 김구 선생님의 동상이 있는 곳이어서 그런 역사적인 의미가 있는 장소까지 함께 둘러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여기 한강에 있는 괴물 동상 앞에 오니까 처음 영화 괴물을 관람했을 때가 떠오르거든요. 그때 굉장히 혁신적이었던 생생한 괴물 CG가 장안의 화제가 됐었죠.
네. 잘 알려져 있지만 봉준호 감독이 학창 시절에 한강에서 괴생물체를 보고 충격을 받아서 영화를 만들었다고 하잖아요. 그게 뭐 진짜인지 모르겠지만 그 이야기가 굉장히 유명하고, 네, 그리고 한강은 한국 전쟁 이후에 급속도로 발전한 한국 사회를 상징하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한강의 기적이라는 얘기도 있죠. 그런데 그 한강의 기적이라는 게 진짜 제대로 이루어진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봉준호 감독은 반문을 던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영화에서 등장하는 한강은 우리가 이제 일상에서 맞이했던 한강의 모습과는 많이 다른데요. 괴물의 그 차갑고 어두운 모습들, 그 모습들을 강조하면서 그런 한강의 어두운 면을 담다 보니까 이것이 역시 한국 사회의 이면을 이야기하기 위한 연출로 보여진 것 같습니다.
맞아요. 한강은 서울이 가진 풍요로움과 또 발전의 상징이기도 하면서 서울 시민들이 일상에서 누리는 어떤 휴식의 공간, 어떤 즐거움의 공간이기도 하죠. 그런데 영화 괴물에서는 또 수심이 깊고 다리가 많다 보니까 괴물이 숨어있기 좋은 공간으로 또 표현되기도 합니다.
이 괴물이라는 영화는 다시 보면 볼수록 이 괴수 영화라고 하는 장르에 갇혀서 그동안 보지 못했던 새로운 것들을 계속 발견하게 되는 영화거든요. 특히 봉준호 감독의 영화 속에서는 이 공권력의 부재나 이 무능함 같은 것들이 등장하는 장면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괴물의 경우에도 이 가족들이 국가나 사회의 도움을 전혀 받지 못하고 자신들이 직접 문제를 해결하거든요. 이런 점들을 두고 봉준호 감독은 자신의 영화 속에서 약자들이 보호의 릴레이를 펼친다라고 표현하기도 하셨죠. 바로 그 점은 역시나 가족들이 악전고투하는 기생충의 그런 모습들하고도 연결된다고 할 수 있겠죠. 봉준호 감독님의 모든 영화들은 일정 정도는 성장 영화 같은 그런 측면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괴물이 주인공 강두의 뒤늦은 성장을 그리고 있는 영화라고 한다면, 정말 영화 속에서 이 딸의 죽음이라고 하는 끔찍한 대가를 치르고서야 성장을 하기 때문에 봉준호 감독님의 영화들 중에서 가장 가슴 아픈 성장 영화다라고 할 수도 있겠죠.
Yeah, The Host is a hugely significant film for the Korean film industry. It's the kind of the quintessential example of a localized blockbuster, and Korean filmmakers have been very successful at imitating the Hollywood formula to some extent, but also tailoring it to local audiences, using local themes, major stars, and The Host kind of incorporates all these elements into scintillating fashion. And it was hugely successful here in Korea, and it deals with this relationship between the United States and Korea, and also the Korean film industry and Hollywood. And it's also been very successful overseas.
네, 저는 뭐 한강을 너무나 사랑하는 서울 시민으로서 이 자체로도 너무나 훌륭한 관광 명소가 될 수 있지만 또 외국인 관광객들이 이 괴물 동상을 보기 위해서도 많이 찾는다고 합니다. 네.
이쪽으로 조금 가려면 그 노량진 수산 시장이 있어요.
왜 박찬욱 감독님의 또 다른 한류 영화 올드보이가 있잖아요.
네.
올드보이에서 최민식 배우가 이 산낙지를 먹는 장면 있잖아요. 저희도 한번 가서 체험을 해보시죠.
네? 정말요? <laughs> 아, 너무 아름답네요.
네, 너무 아름다워요.
네.
와, 그러니까 이곳이 영화 살인의추억 속 쓰레기 매립지라는 거잖아요.
맞아요. 2003년도에 살인의추억이 만들어졌으니까 그동안 시간이 많이 흘렀는데 그동안 서울시 도시재생사업의 일환으로 쓰레기 매립지를 이렇게 아름다운 공원으로 바꿔놨다고 합니다.
제가 기억하는 영화 속 이 장소는 굉장히 짧게 등장했지만 인상이 깊었던 곳이었는데요. 극중 태우는 증거를 찾기 위해서 이곳에 오게 되잖아요. 검은 연기로 막 타들어가는 그 쓰레기 더미 맨 꼭대기 위에서 이렇게 작게 위치를 하죠. 이 장면을 통해서 극의 분위기도 한층 더 씁쓸해지고 우울해지고 네, 그랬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영화 살인의 추억은 과학수사라는 말 자체가 없던 시절에 그야말로 전근대적인 수사의 막장을 보여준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실제로 영화에서처럼 경찰들이 이 용의자를 특정하기 위해서 점쟁이를 찾아가서 점괘를 보고 또 실제로 이 증거를 조작하려는 시도까지 했었죠. 저는 영화 속에서 이 쓰레기 매립지 장면이 가장 답답했는데요. 왜냐하면 아무리 기를 써도 범인을 잡을 수 없었던 이 형사들의 막막한 심경을 대변함과 동시에 관객 입장에서는 아, 이 사건이 영화 속에서 결코 해결되지 못하겠구나 하는 그런 강력한 복선으로 작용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쓰레기 매립지라는 공간적인 특성을 통해서 수사가 얼마나 험하고 때로는 더럽고 힘든 일인지를 잘 보여줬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관객들이 수사가 또 섬세함까지 요구한다라는 것까지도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Yeah, Bong Joon-ho spent 6 months researching for the film. He interviewed journalists, he interviewed detectives. He almost became like an investigator. It was quite remarkable the length of research he went into.
봉 감독님이 봉테일이라는 별명을 얻게 된 것이 또 이 작품이잖아요. 감독님이 범인을 꼭 잡고 싶은 마음에 웹사이트를 만들어서 범인을 유인하려고 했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고요. 그리고 프로파일러 수준으로 정말 많은 자료를 수집해서 그 수사에 관해서는 거의 모르는 것이 없을 정도였고, 범인을 만나면 꼭 물어보고 싶은 것들 리스트, 질문 리스트를 적어서 이렇게 품에다가 품고 다닐 정도였다고 합니다.
The film also explores Korean history, and what director Bong does is something quite remarkable. The film is very dark. It explores this very dark period of Korean history in the 1980s. There's a serial killer on the loose. There are protests. There's a lot of social unrest. But at the end of the film, the epilogue that flashes forward to 2003, we see the family, the girl, the daughter playing on a mobile phone, the son's been playing on the computer all night. And what I think what director Bong Joon-ho is conveying there is how much Korea has changed in such a short short space of time. And I think walking around here, it's gone from a landfill site to a really beautiful park. And I think that just kind of signifies how far Korea's come in a very, very short space of time.
사실 여기에 영화인들에게 굉장히 친숙한 공간이 있거든요. 바로 그 상암동 한국영상자료원 1층에 한국영화박물관인데요. 거기도 한번 둘러보시면 정말 볼 것들이 굉장히 많죠.
또 근처에 예전에 석유 비축 기지였는데 지금은 복합 문화 공간으로 바뀐 곳이 있어요. 문화 비축 기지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네, 뭐 넓은 외부 공간이 마련돼 있어가지고 최근에 뭐 놀면 뭐하니, 비긴 어게인 이런 유명 프로그램에 또 많이 등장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오늘 봉준호 감독님의 영화 촬영지 네 군데만 갔을 뿐인데요. 다니면서 떠오르는 또 다른 영화들이 너무 많아서 왜 서울이 영화의 도시인지 잘 알 수 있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요즘 시국도 그렇고 해서 바깥 활동을 하기가 좀 어려운데 이렇게 오랜만에 나와서 굉장히 좋았고요. 특히나 봉준호 감독님 영화 속에 등장하는 촬영 장소를 하루 안에 다녀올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큰 매력이었던 것 같습니다.
봉준호 감독님 영화 많이 봤는데 서울의 로케이션들이 못 가봤어요. 그래서 다음에 영화 보면 제 생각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아요.
봉준호 감독 영화 투어는 촬영지뿐만 아니라 서울의 역사와 전통을 알 수 있는 주변 관광지까지도 둘러볼 수 있어서 외국인들에게 정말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